말았어야지 하는 아쉬움이 있죠. 그러니까 쫓아가서 벼락 맞은 거죠. 안 맞아도 벼락을 맞은 건데, 예, 그 인조가, 아, 그래서 반정을 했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 그 광해군과 반대로만 뭐든지 반대로만 하면 좋다고 생각해서, 그래서 광해군은 이제 그 제주도로 유배되고, 인조는 이제 뭐 정묘호란, 병자호란, 뭐 참 못 볼 거 못 겪을 거 다 겪었죠. 그리고 실제로, 예, 어이없는 거는 그 광해군이 또 인조보다 더 오래 살았어요. 살기도. 인조 죽고 난, 그러니까 광해군은 인조 죽는까지 다 구경하고 나중에 죽었다고 볼 수 있죠. 뭐, 뭐, 하긴 살아도 뭐 제주도 유배살이니까 그것이 뭐 사는 것은 아니겠지만 어쨌거나 그것도 개인 인생사도 그렇다는 이야기예요. 근데 이게 대동법이 왜 나왔냐면은, 대동법이 나오게 된 배경 자체가 이미 임진왜란 전에 나라 꼴이 아니었다는 이야기죠. 무슨 말이냐면은, 예, 대동법은 이제 그, 어, 수치체계인데, 수치체계에서 이제 조영조 그, 그 뭡니까?